레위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 생물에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으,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올빼미와 사다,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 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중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일상 삶 가운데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해 주시는데, 특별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까이 있는 그 짐승이나 또 물고기나 그리고 곤충이나 이것들 가운데에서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분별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평상시의 삶 가운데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말씀해 주고 있지요. 신약에 넘어오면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구약시대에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함과 부정함에 대한 기준들을 말씀해 주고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대인들은 이것이 하나의 규례가 되고 법칙이 돼서 이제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것을 말씀해 주신 진정한 그 뜻, 뜻보다는 먹을 것과 먹지 말 것을 구분합니다. 이걸 먹으면 부정하게 되고 이걸 먹으면 부정치 않다. 아, 그것을 그 주검을 가까이 하면 부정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철저히 지키는 것으로만 이들이 나가게 되지요. 다 좋지만 그것이 형식화되었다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정말 정함과 부정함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거지요. 내 행동 가운데 있는 겁니다. 자, 내 마음에 있는 것, 내 안에 있는 것, 나의 삶의 선택과 모든 것 가운데 정함과 부정함을 나눠야 됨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은 입으로 들어가는 그 음식을 정함과 부정함을 나눠서 어떤 것이 정한 것인지 부정한 것인지 더 세밀하게 나눠서 그걸 접촉하지 않는 것으로 자기의 정함을 드러내 보이려고 했던 것이 유대인의 모습이었지요. 그런데 이들에게 하나님이 왜 어떤 것은 정하고 어떤 것은 부정하다 나누었을까라는 거지요. 이들이 이게 말씀하신 이런 동물들이나 또 물고기나 새나 이런 곤충들은 이들의 삶 가운데서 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들 가운데 구분해야 된다는 것을 이해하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구분해야 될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구분되지 않고 이것저것 갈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곳도 구분하지 않고 또 봐야 될 곳 보지 않는 것들도 구분하지 않고 그냥 세상과 동일하게 어떤 것이든 자유롭게 모든 것을 접하려고 하는 모습보다 그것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함과 부정함, 분별할 수 있는 그 분별력이 있어야겠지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는 그런 분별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 율법이라는 것을 정하셔서 그것을 구분하고 분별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고 믿음에 들어갈 때에 이제 옛사람, 옛 습관들은 분별하게 되는 거지요. 과거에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행했다면 그런 것들을 구별하고 그건 옛사람 또 과거의 것으로 이제는 구별하여 내 삶 가운데서 선택해 나가지 않는 그 선택을 하는 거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 스스로가 말씀 가운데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들이 짐승 가운데에는 되새김질하고 쪽발이 있는 것은 먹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은 부정한 짐승이니 너희가 가까이 하지 말고 먹지도 말고 그리고 그의 사체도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지요. 특별히 되새김질한다는 것은 묵상을 의미합니다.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는 그 말씀의 의미이기도 하지요. 우리가 정하는 것은 뭘까요? 늘 말씀을 내 안에 두고 그 말씀을 늘 생각하고 그 말씀 가운데 의미를 깨닫고 주의 음성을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정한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고 우리를 정한 가운데 머물게 할 수 있습니까? 말씀밖에 없지요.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내 생각에 두고 다른 어떤 것이 틈타지 못하도록 그 말씀으로 무장되어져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정한 삶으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지느러미가 있고 또 비늘이 있는 것은 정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은 정하지 않아요. 지느러미가 있다는 건 무엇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 방향을 정할 수 있지요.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세상의 흐름 가운데 자신을 그냥 물줄기에 따라서 흘러가는 인생이 아니라 어, 비늘이 어, 이 지느러미가 있어서, 있어서 힘있게 그것을 거꾸로 치고 올라갈 수 있고 물의 흐름에 따라 자기 자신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세상의 흐름 가운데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턴하고 움직일 수 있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비늘은 어, 바깥 것과 그 안의 것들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는 것이 비늘의 역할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주님의 뜻을 따라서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따라 세상의 방향과 다르게 움직여 나가는 그 힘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됨을 이야기하고, 세상 것이 교회 안으로 내 안으로 흘러들어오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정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지요. 더 나아가서 새들 중에 보면 어, 사체를 먹거나 피째 먹는 그 새들은 가까이 하지 말라, 또 어, 그것들은 어, 부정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그 새 종류 가운데에도 죽은 사체를 먹거나 그러거나 아니면 어, 피와 함께 그 고기를 먹고 있는 그 새들은 가까이 하지 말 것을, 부정한 짐승임을 이야기합니다. 내 욕심에 따라서 어, 마구 먹어버리는 그 어, 새들은 가까이 하지 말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지요. 내 욕심에 따라서 마구 먹고 또 마구 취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정한 모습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욕심과 탐욕은 우리로 하여금 죄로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나가지 말아야 될 것을 또 말씀해주고 있는 거지요. 자, 곤충 가운데에는 기는 것 안 됩니다. 날개가 있고 기는 것, 다리가 있지만 기어다니는 것은 뭐 혐오할 것이다, 그냥 어, 가증한 것이다 라고를 뛰어넘어서 혐오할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먹을 수 있는 게 뭡니까? 어, 다리에 힘이 있어서 뛰어오르는 거지요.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어, 세상 가운데 그냥 비비고 사는 것, 세상과 함께 짝하여 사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없습니다. 어, 우리에게 날 힘과 또 뛸 힘이 있어서 그 세상에 머무르지 않고 그 땅에 머무르지 않고 하늘을 향해서 뛰어오를 그 영적인 힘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됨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은 늘 주를 향해서 뛰어오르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늘 우리를 땅으로 끄집어 당기고 욕심에 따라 가게 하고 나로 하여금 뒤로 돌아가게 하고 세상으로 흘러 들어가게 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말씀 가운데서 늘 자신을 돌아보고 오늘도 내가 말씀 안에 정결한 삶을 또한 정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매번 정한 모습으로 온전한 모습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너희 아버지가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말씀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온전치 못한 죄인인 것을 고백을 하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로 만드셨다라는 거지요. 받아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정하고 온전해야지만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분, 구별하셨고 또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하고 정결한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뭘까요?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함으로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이고, 우리는 이제 세상에 속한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부정한 것에 속한 사람도 아니기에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정한 사람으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은 사람으로 우리를 칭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 옷을 입은 사람처럼 정결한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있지만 세상과 하나 되어지는 부정한 사람이 아니라 어떠한 세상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정한 백성으로 구별된 그 삶과 모습으로 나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 그 자리에서 정한 자의 백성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시고 또한 세상 가운데서 그런 자를 부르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와 동행하시고요. 그리고 정함과 부정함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이젠 정한 삶을 선택할 수 있는 그 힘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광야 가운데에서 이제 가나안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 이들에게 주님은 정함과 부정함을 그들에게 구별하기를 원하시고 정하지 않는 것들은 가까이 하기를 원치 않으셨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부정한 것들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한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우리에게 그 힘이 있고 능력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깨닫게 해주셔서 늘 말씀 안에 주님의 인도하심과 또한 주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며 매일매일 삶 가운데 세상 가운데 주의 백성으로 또는 그리스도인으로 빛을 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